퇴근 시간 조금 지난 겨울 저녁, 버스 정류장 앞 골목에서 갑자기 코끝을 톡 치는 냄새가 올라왔다. 워, 이 냄새 군고구마다. 순간 60대 박 여사의 뇌는 즉시 초등학교 3학년으로 타임슬립했다. 장작 타는 냄새, 시커먼 드럼통, 그리고 아 뜨거 하며 손가락을 털어내던 그 겨울밤들까지 몽땅 따라왔다. 골목 안쪽에는 조그만 리어카 하나. 드럼통 위에서 노란 고구마들이 대굴대굴 굴러가며 익어가고 있었다. 안경 너머로 김이 모락모락. 아이고, 이 냄새 어디 가겠어. 혼잣말을 하며 다가가는데 앞에서 어떤 꼬마가 엄마 손을 끌어당겼다. 엄마, 저거 뭐야? 맛있어? 저게 말이다. 네 할머니 세대의 간식이다. 박 여사는 괜히 기침 한번 하더니 저 군고구마 한 봉지요. 하고 용기 내서 말했다. 아저씨는 웃으며 종이봉투에 고구마를 담아주었다. 오늘 불 잘 올랐어요. 완전 꿀고구마요. 뜨끈한 종이봉투를 손에 쥐는 순간 손끝으로부터 팔, 가슴, 눈가까지 따뜻함이 슥 올라왔다. 집으로 곧장 들어가려다 갑자기 이건 혼자 먹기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래서 박 여사는 아파트 경비실 문을 살짝 열었다. 경비님, 군고구마 드실라오? 우와, 요즘 누가 이런 걸 다 사오셔요? 둘은 종이봉투를 가운데 두고 고구마를 하나씩 까먹기 시작했다. 어릴 땐 말이죠. 이거 하나 먹으려고 손 깨끗이 씻고 장작도 패고 심부름도 하고 그랬다니까. 저도요. 학교 갔다 오면 군고구마에 김치가 최고였어요. 조금 있다가 택배기사님도 들렀다가 한 알, 청소하던 아주머니도 한 알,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. 경비실 작은 책상 위에 군고구마 한 판이 펼쳐졌다. 누군가는 당뇨 조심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끝까지 다 먹고 누군가는 이 맛에 겨울나지 하며 다음 스케줄을 잊고 앉아버렸다. 박 여사는 그 모습을 보고 혼잣말로 중얼거렸다. 이게 바로 군고구마 한마당이네 뭐. 그날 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어릴 땐 군고구마가 그저 배 채우는 간식이었는데 이제는 사람들 웃음소리를 불러 모으는 마법 같은 불씨가 되었다고. 골목에서 피어오르는 하얀 연기, 리어카 군고구마, 경비실 작은 탁자, 연세 지긋한 분들의 주름진 손과 그 사이에 놓인 노란 고구마, 그리고 배경에는 경쾌한 군고구마 노래가 흐른다. 군고구마 군고구마 호호 불어먹던 시절처럼 웃음도 한 움큼, 추억도 한 움큼. 오늘 밤도 따끈하게 익어가네. 화면이 끝날 즈음 자막이 살짝 뜬다. 겨울밤이 추울수록 군고구마 한 알이 더 달고 따뜻하다.